네, 오늘 칠월 삼십일일입니다. 월요일입니다. 벌써 칠월도 다 끝이 났습니다. 세월이 얼마나 빨리 가는지 남은 오 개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지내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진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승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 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가 재발하지 않고 치유되게 해 주십시오. 황순희 집사가 걷도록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행전 십육 장 십구 절에서 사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어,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으시는 하나님이라는 주제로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시겠습니다. 어, 유대인들이 예수님께서 죄인들과 세리들과 함께 식사하는 것을 보고 왜 죄인과 함께 하냐고 그렇게 막 비난하지 않습니까? 그때 예수님께서 그 유명하신 잃어버린 양 한 마리, 잃어버린 한 드라크마의 비유, 그리고 탕자의 비유, 이 세 비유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 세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은 잃어버린 양 한 마리에 가 있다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오늘 본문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한 양을 얼마나 신실하게 찾으시는지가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어제도 그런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어, 사도 바울이 이제 안디옥에 와서 사역을 합니다. 빌립보에 와서 사역을 합니다. 사역을 하는데 사도 바울을 계속 따라다니는 자가 있었습니다. 귀신 들린 자입니다. 귀신 들린 자가 계속 따라다니면서 이 자가 바로 하나님의 사람이다, 뭐 그런 말을 계속 하죠. 며칠을 참다가 결국은 그 귀신을 쫓아냅니다. 얼마나 좋은 일입니까? 귀신을 쫓아내었더니 그 다음에 무슨 일이 벌어지냐 하면 이 귀신은 그냥 귀신이 아니라 점을 보는 귀신이었습니다. 그의 주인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귀신이 쫓겨나가니까 더 이상 점을, 점을 볼 수가 없게 된 거죠. 그러자 이 주인들이 사도 바울과 실라를 고발을 했습니다. 고발을 하고 거기다가 거짓말을 덧입혀서 결국은 감옥에 들어가게 되죠. 사도 바울이 매를 맞습니다. 매를 맞고 그리고 감옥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이십오 절에 보시면 바울과 실라가 그 감옥 안에서 매를 맞고 감옥에 들어왔는데 한밤중에 기도하고 찬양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마음을 주신 것입니다.
어, 베드로가 감옥에 들어갔을 때는 편안한 마음을 주셔서 잠을 들게 하셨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과 실라에게는 기쁨을 주셨습니다. 기쁨을 주셔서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랬더니 이십육 절에 보시면 지진이 났습니다. 큰 지진이 나서 옥토가 흔들리고 그 옥의 문들이 다 열려버린 겁니다. 그러자 간수가 잠을 자다가 놀래서 깼습니다. 깨서 보니까 이 감옥의 문들이 다 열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살을 하려고 했습니다. 자살을 하려고 하는데 사도 바울이 이것을 막습니다. 우리가 여기 있다고 자살하지 말라 그럽니다. 그러자 이 간수가 쫓아와서 의외의 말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선생님들이요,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여러분, 이것은, 이것은 그냥 보통 말이 아닙니다. 이것은 보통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이거는 굉장히 마음이 이곳에 가 있는 사람들만 할 수 있는 것입니다. 평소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구하고 자기의 삶에 뭔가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고 갈급함이 있는 사람입니다. 그 갈급함이 있는 사람이 이런 대답을 하는 거죠. 어, 사도 바울을 하나님께서 어, 그 안디옥에서 이 빌립보까지 참 천이백 킬로미터 되는 곳을 그냥 한 번에 이곳에 오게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루디아를 만나십니다. 그리고 이 이름 없는 간수를 만나게 하십니다. 한 영혼을 구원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 먼 길을 오게 하셨고, 그리고 그곳에 오게 하셨을 뿐만 아니라 귀신이 따라다니면서 말을 하게 하고 참다 참다 못 참고 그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을 쫓아내니까 그 주인들이 사도 바울을 고발을 하고 그리고 매를 때려서 이 감옥에 집어넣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감옥에서 드디어 이 간수를 만나는 겁니다. 이 갈급함이 있는 사람, 마음에 갈급함이 있는 사람, 마음에 갈급함이 있어서 자기 인생을 좀 바꾸고 싶은데 바꿀 수 있는 방법을 찾지 못하는 이 사람이죠. 그러다가 오늘 바울과 실라를 만나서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겠습니까? 이 질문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제가 주일날도 이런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안에 갈급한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안에 갈급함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기가 편하고 그리고 부족함이 없고 이렇다고 해서요, 그냥 마음을 놓고 그렇게 살 수는 없는 겁니다.
내 안에 하나님을 상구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내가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갈급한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야 됩니다. 이 마음을 우리 마음에서 내려놓으시면 안 됩니다. 모든 것에 부족함이 없다고 해서요, 그냥 그렇게 마음을 놓고 사시는 건 안 됩니다. 우리 안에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과 하나님을 간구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 보시면 그렇게 해서 이 간수가 구원을 받습니다. 그 집이 다 구원을 받고 침례를 받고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 다음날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침이 되니까 이 상관들이 이 간수에게 연락을 해서 그 바울과 실라를 풀어주라 그럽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을 하냐면 이제 나가시라고 하니까 로마 사람인 우리들을 신문도 하지 아니하고 매를 때렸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이다. 상관들이 와서 우리를 직접 데리고 나가라. 이렇게 말을 하죠. 여러분, 여기서 한 가지 의문이 있습니다. 왜 사도 바울은 매를 맞기 전에 감옥에 들어가지 이 말을 하지 않았을까 하는 거예요. 한마디만 하면 되는 겁니다. 잡혔을 때 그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했거든요. 우리 로마 사람들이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을 주장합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고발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나도 로마 사람이다. 이 말 한마디만 하면 매맞지 않습니다. 감옥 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의 입을 막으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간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이 갈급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 마음 안에 갈급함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 우리가 힘들고 어렵고 병들고 가난해지고 그럴 때만 갈급함이 아니라 우리가 평소에 갈급한 마음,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은 마음, 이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 오늘 하루 이 말씀 깊이 묵상하시며 하루를 보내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갈급한 마음이 있게 하시고 삶이 편하고 문제가 없다 하더라도 간절히 하나님을 찾는 그런 신실한 주의 백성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